안녕하세요, Junho입니다. 오늘은 Fusion 클랜에 계신 민석님의 영상입니다. Fusion 클랜은 크리에이터 재진님을 비롯하여 엄청난 실력자들이 많은 클랜입니다. 오늘의 조합은 골렘과 슈볼을 섞은 조합입니다. 저는 이 조합을 살짝 변형해서 사용 중인데 골페 슈볼보다 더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물론 아직 사용한 지 며칠 안 되었지만 말이죠. 지원 병력은 구호그, 마법은 분노와 얼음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어떤 조합인지 함께 보러 가겠습니다. 출발! 첫 번째 배치는 외곽홀입니다. 홀끝 설계로 진행하셨습니다. 여섯 시에 워힐 시작합니다. 세 시에 훈련소와 킹을 넣습니다. 네 시에서 얼골, 골렘, 슈볼, 퀸 투입합니다. 점프는 화면처럼 넣습니다. 로챔은 열한 시에서 시작합니다. 슈볼이 다섯 마리면 인구수의 절반을 차지하는데 이게 과연 된다고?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됩니다. 너무 됩니다. 사용법은 한쪽은 워힐로 정리하고 반대편은 훈련소와 킹으로 정리합니다. 그 사이로 본대 유닛을 쭉 넣으면 끝입니다. 참 쉽죠? 얼마나 단순한 공격인지 말씀드리기 위해 공격자분의 멘트를 잠시 빌리자면 이 조합의 포인트는 분노를 마구 쓰는 것입니다. 뇌가 필요 없을 만큼 쉽습니다. 알겠니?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악마의 편집으로 인해 듣는 이에 따라서는 굉장히 재수없는 말 같지만 씨오씨에서 게임을 잘하면 다 형님이죠 뭐. 이제 워힐 파트를 마친 뒤 킹과 훈련소를 넣고 본대 파트를 넣어줍니다. 이야기했던 것처럼 분노를 마구 써줍니다. 분노가 네 개나 있기 때문에 워힐 파트에서 분노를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으며 워힐에서 분노를 써도 세 개의 분노가 남아있으므로 마구마구 분노를 쓸 수 있습니다. 슈볼들이 계속 분노 마법에 갇혀있다고 할 정도로 계속 분노를 넣어줍니다. 슈볼들이 지나간 분노 자리에는 힐러들이 들어가면서 슈볼들의 체력을 계속 회복시켜줍니다. 슈볼의 기본 체력이 이천이라 워든 오라에 힐러까지 붙으면 생각보다 탱탱합니다. 분노받은 힐러가 있을 경우에는 홀폭 독댐도 거뜬히 이겨냅니다. 이게 슈볼과 비교할 때 큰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조합이 컨트롤이 다소 부족한 분들이 쓰더라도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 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조금 변형한 형태지만 제가 처음 사용한 전설 팔십에서 이백팔십팔 트로피를 얻었습니다. 물론 둘째 날에는 일 별이 하나 뜨면서 망했지만 말이죠. 워힐 파트로 시작함에도 불구하고 약 사십오 초를 남기고 완파했습니다. 로챔 스킬로 마무리. 정말 패슈반 마녀와 쌍벽을 이룰 만큼 엄청난 지상조합이 될 것이라고 예상해봅니다. 슈볼이 지상조합 부활에 큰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홀 부근이 강력한 중앙 밀집형 돌돌이 느낌의 배치입니다. 여섯 시에서 워힐 시작합니다. 여덟 시에서 본대 파트 시작합니다. 아홉 시에서 킹과 훈련소 넣습니다. 점프는 화면처럼 넣습니다. 로챔은 네 시에서 시작합니다. 이 조합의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워힐 파트와 점프 위치입니다. 워힐 파트로 어디까지 정리를 할 것인지를 정한 뒤 점프를 어디에 쓸 것인지를 결정하는 큰 설계가 완성되면 대부분 완파가 나오는 듯 합니다. 제가 좀 더 써보고 경험을 쌓은 뒤에 기초 강좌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합 분석이나 상세한 설명 없이 눈으로 보고서 따라하기만 해도 완파 혹은 높은 퍼센트 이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런 중앙 밀집형 배치에서는 슈볼들이 순삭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 이 공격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이번 공격에서 킹과 훈련소가 가장 마지막에 투입되었다 보니 아홉 시 부근의 길정리가 살짝 늦어지면서 투입된 슈볼들이 사이드로 빠질 뻔했지만 사이드로 한 마리, 중앙으로 네 마리 사이좋게 갈라졌습니다. 사이드로 한 마리가 빠진 것이 오히려 좋았을지도 모릅니다. 슈볼은 삼 단 데미지이므로 사이드로 좀 빠지더라도 중앙으로 공격이 가능합니다. 슈볼의 공격은 같은 건물에 두 번의 데미지를 넣기도 합니다. 홀이 일 타 쌍피의 공격을 받게 되면서 체력이 쭉 깎이더니 순식간에 홀이 터져버렸습니다. 무시무시한 홀폭 독댐이 기다리고 있지만 분노를 받은 힐러들이 치유를 해주다 보니 대부분의 슈볼들이 모두 생존해버렸습니다. 물론 지금처럼 매번 슈볼들이 생존하는 것은 아니지만 민석님의 여러 영상들을 분석한 결과 슈볼들이 전멸하더라도 킹과 로챔, 호그들이 남은 건물들을 정리하면서 완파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저는 일 골렘 오 슈볼 오 힐러를 사용 중이며 삼 분노 이 점프 삼 얼음 일 독을 챙겨가고 지원병력은 예티 발키리를 받아가고 있습니다. 유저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바꿔서 사용하면 됩니다. 어떻게 사용하더라도 강력한 조합입니다. 이번엔 십자가 배치입니다. 열두 시에서 워힐 시작합니다. 두 시에서 훈련소와 킹 넣습니다. 한 시에서 본대 유닛을 투입합니다. 점프는 화면처럼 넣습니다. 로챔은 열한 시에서 출발합니다.
이 공격은 다양한 배치를 소개하기 위함도 있지만 시청자분들이 주의해야 할 포인트가 있어서 이 공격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깔끔한 오버킬 완파 영상도 도움이 되지만 역경을 이겨낸 완파도 큰 교육적 가치가 있죠. 벌룬이 두 기가 들어가면서 벌룬들이 클랜성 병력의 일부를 꺼내게 됩니다. 클랜성에서 헤드헌터 한 마리와 슈퍼미니언 한 마리가 나오게 됩니다. 정말 최악이죠. 하지만 재빨리 베이비용을 밀어넣고 분노를 넣음으로써 워든 스킬이 빠지는 것을 간신히 막아냈습니다. 클랜성 주변에서의 워힐 파트는 주의가 필요하며 혹시라도 발동될 경우 지금처럼 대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시청자분들에게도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 이 공격을 영상에 담아왔습니다. 이 조합의 장점을 꼽자면 워힐로 시작하기 때문에 수월하다는 점과 슈볼은 힐러가 붙을 경우 오래 버틴다는 점입니다. 슈법의 경우는 힐러가 붙더라도 대형 폭탄과 투석기의 콤보를 맞으면 분노받은 힐러가 있어도 순삭되는 경우가 발생하지만 슈볼은 좀 더 잘 견딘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점핑 트랩도 무시하기 때문에 함정으로 인한 변수 발생이 많지 않은 조합이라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단점이 있다면 공중 유닛들에 대한 대처가 슈법에 비해 떨어지므로 하나뿐인 독마법을 정말 잘 써주셔야 합니다. 아니면 퀸이 멍청한 짓을 하지 않고 공중을 잘 처리해주길 기도해야죠. 오늘은 기도메타 느낌이 살짝 섞인 골렘과 슈볼, 힐러를 이용한 조합을 소개했습니다. 좋은 영상 소스를 제공해주신 퓨전 클랜의 민석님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다음번 업로드 영상은 이 조합을 제 스타일에 맞게 살짝 변형한 조합을 기초강좌 형태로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슈볼이 지상조합 부활에 중심적인 역할을 해내면서 공중과 지상이 다양하게 조화를 이루는 다채로운 COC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